식물인간 환자의 손가락이 움직였습니다. 제가 판소리를 부를 때만요. 삼 년간 단 한 번도 반응이 없으셨는데 그분의 입술이 떨리더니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저는 서울대병원 물리치료사 오 년 차였거든요. 그런데 가정부 순자 씨가 제 얼굴을 보고 깜짝 놀라셨어요. 십오 년 전 실종된 회장님 따님이랑 똑같네요. 디엔에이 검사 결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저는 고아원에서 자란 서아은이 아니라 열세 살 때 실종된 재벌 손녀 서지아였습니다. 왼쪽 발목에 나비 문신도 일치했어요. 할아버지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심장 이식이 필요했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손녀니까요.
조직 적합률 구십이 퍼센트. 기억은 못해도 피가 기억하더라고요. 언니 혜리는 십오 년 동안 저를 찾았대요. 그날 다퉜던 게 평생 죄책감이었다고.
미안해. 질투한 게 아니었어.
처음으로 언니가 울었습니다. 수술실 불이 켜졌습니다. 여덟 시간의 대수술이 시작됐어요. 과연 할아버지는 깨어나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십오 년 전 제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하단의 제목을 눌러 시청해주세요.